네, 안녕하세요. 에, 오늘은 어, 어, 여왕벌, 음, 여왕벌에 대해서 제가 아는 것을 에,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에, 뭐 누구나 잘 아시겠지만은 에, <clears throat> 여왕벌이 에, 한 마리가 에, 수만 마리 일벌들과 함께 또 숫벌 또 뭐 한 몇백 마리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서 에, 한 집단으로 이렇게 살아갑니다. 아, 여왕벌은 이제 태어날 때 에, 이제 알에서 삼 일, 그리고 이제 애벌레에서 육 일, 그 이 애벌레 기간 동안에는 에, 일벌들은 삼 일 정도만 로얄 젤리를 얻어먹는데, 이 여왕벌은 어, 이때부터 태어나면서부터 어, 애벌레 어, 육 일 동안, 또 그리고 태어나서 평생 동안 이 어린 벌들이 주는 로얄 젤리를 얻어먹고 삽니다. 에, 근데 에, 이제 애벌레에서 육 일, 또 번데기에서 팔 일, 막 이렇게 지나고 나면 이제 출방을 하는데, 에, 전체 약 한 십육 일이 걸리지. 이제 그 십육 일 후에 이제 출방을 하여서, 어, 일주일 한 전후로 이제 벌통 밖으로 나가가, 어, 지상 한 이백 미터까지 이렇게 올라간답니다. 그 이백 미터 상공에서 숯불과, 어, 주변에 한 십 킬로미터 이내에 이래 있는, 어, 숯불들이 이 페로몬 냄새를 맡고, 어, 맡은 놈들은 같이 그 <clears throat> 비행을 하여서 이렇게 교미를 한 후에 이제 그 중에서 뭐 건강한 벌들, 뭐 우수한 벌들하고 이제 교미를 하겠지요. 이제 그렇게 하여서, 에, 돌아온 후에는 이렇게 한번 벌통에 들어가면은, 에, 분봉할 때 말고는, 에, 분봉해가지고 다른 벌통에 이래 옮겨질 때 말고는, 에, 밖에는 거의 나올 일이 없다 합니다. 에, 숯벌 한 마리하고, 에, 교미하는 것이 아니고 최근에는 여러 마리하고 이 교미를 한다고 이렇게 밝혀졌다 합니다. 에, 저는 몇 년 전에 한 오전에, 에, 열 시경에 한 통에서 이제 처녀왕 한 마리가 나와갖고 이제 교미하러 나갔다가 들어오는 것을 첫날 봤는데, 또 이튿날도 그 시간대에 그 통에서 그대로 나가고, 이렇게 하여 삼 일 동안 세 번을 갔다 오는 것을 제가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.
뭐 그 좌우지간 이거는 제가 본 <laughs> 경험이고, 이 뭐 교미도 이, 이 사람들처럼 이 벌통 안에서 다 해결하고 이러면 좋을 텐데, 뭐 눈이 많아서 뭐 좀 부끄러운가. 아무튼 뭐 이것은 제가 경험한 것이고, 또 숯벌 한 마리, 아, 숯벌 수천 마리 무리와 이 교미하는, 교미 비행을 하는 제가 동영상을 본 적도 있습니다. 에, 한 마리 왕의 뒤에 숯벌이 여러 수천 마리가 쭉 따라가는 무리를 동영상으로 촬영해 놓은 것인데, 에, 그것은 이제 영상으로 한번 본 적이 있고, 에, 교미 후에 이제 숯벌이 이제, 에, 정낭을 꼬리에다 달고 이제 벌통으로 이제 들어가다가 또 다른 벌통으로 잘못 들어가면은 일벌들한테 이래 공격 당해 가지고 죽는 수도 있고, 또 공중에서 새나 뭐 다른 곤충에 이렇게 물려가는 수도 있답니다. 예, 한 번 교미로 한 오백만 개 이상 정액 세포를 숯불에게서 받아서 저장낭에다가 저장을 하였다가 평생 한 백만 개 정도까지 알을 낳을 수 있다 합니다. 교미 후에 한 일주일 전후로 해서 이제 알을 낳기 시작하면서 능력에 따라 이제 품종에 따라 이제 세력과 뭐 체력과 또 뭐 계절의 차이가 어, 있을 수가 있으나 하루에 한 뭐 칠백에서 처음 날 때는 뭐 몇십 개, 몇백 개 이렇게 낳지요. 그렇게 낳다가 점점점 이제 숫자를 많이 낳기 시작하는데, 하여튼 최대한 능력이 한 육천 개까지 이렇게 낳을 수 있답니다, 하루에. 그래서 보통 이제 봄철에 산란이 이렇게 왕성할 때는 하루에 한 이삼천 개 정도 알을 낳는답니다. 그렇게 이삼천 개면 뭐 한 장벌이 되겠지요. 그 정도로 어, 알을 많이 낳고, 또 이제 이 왕의 수명은 보통 한 오 년 정도 이렇게 산다고 합니다. 에, 그 생후 한 일, 이 년 정도 된 놈들이 산란력도 왕성하고 이래서 주로 이제 에, <clears throat> 신왕으로 많이 교체하고 이러는데, 에, 구왕도 능력을 에, 봐가면서 에, 무조건 뭐 신왕으로 바꾸지 말고 에, 부실한 놈만 이렇게 또 대를 시키고, 어, 또 건강한 놈들은 계속 몇 년간 이렇게 산란을 받는 게 훨씬 <clears throat> 양봉을 하는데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예, 어, 예. 여왕벌 종류는 뭐 카니올란, 뭐 이탈리안, 뭐 코카시안, 뭐 이런, 이런 식으로, 어, 예, 뭐 흑색, 황색, 갈색 뭐 이런 뭐 몇 가지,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한 이 세 종류를 어, 주로 제일 많이 쓴다고 하는데, 그 세 종류가 거의 다 교잡을 해서 이 잡종화된 벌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원종은 거의 없고 뭐 거의 다 이제 잡종이 됐기 때문에 이런 종류보다도 그 왕의 능력, 능력을 잘 구분하셔가지고 이제 <clears throat> 자기 봉장에서 제일 능력이 좋고 이런 놈을 이제 종봉으로 택하여서 나중에 <clears throat> 꿀을 뜨고 난 이후에 이충을 하여서 <clears throat> 건강한 왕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게 <clears throat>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한 번씩 또 좋은 혈통으로 바꿔주는 것도 어, 좋긴 합니다. 그런데 이 아무리 좋은 종자라도 숫벌이 문제입니다. 예, 이제 처음 바-, 가-, 받아온 그 좋은 종자의 왕은 이제 일회용입니다. 한 번만 쓰고 나면 이 대에서부터는 이 똑같은 숫벌하고, 어, 같은 혈통의 숫벌하고, 어, 교미를 하여야, 에, 좋은 혈통을 이어받는데, 예, 그, 그렇게 하려면은, 예, 성과 같은 주변에 주변 반경이 한 십이 킬로미터 이상 이런 다른 벌이 없어야 된답니다. 그 같은 품종의 같은 혈통의 벌끼리 교미를 하여야 그런 우수한 혈통이 나오고 그 혈통을 보존할 수 있다고 이렇게 합니다. 예, 될 수 있으면 이제 건강한 숫벌들은 좀 다 죽이지 말고, 예, 교미할 무렵이 되면은 좀 살려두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, 그리고 이 제리왕, 예, 제리왕은 주로 이제 중국에서 들여와서 예, 사용을 하는데, 일반 왕들에 비해서 거의 한 두 배 정도 로얄 제리가 많이 생산된다고 합니다. 예, 분봉률도 작고 산란력이 좀 좋다고 하네요. 예, 에, 저 여왕벌의 페로몬은 주로 이제 어금니 쪽으로 통해서 이렇게 배출이 된다고 하는데, 이런 특성들을 이용해서 에, 어금니를 잘라내고 어, 일상이왕으로 키우면서 한 통에서 두 마리를 키우면서 에, 산란을 제대로 각 산란을 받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여 자동 이충을 하여서 로얄젤리 자동 기계를 이용하여서 또 말통으로 로얄젤리를 말통으로 이렇게 생산하기도 하고, 이런 방법으로 한 통에 한 여섯 마리까지 이렇게 키우면서 뭐 이용을 한답니다. 이런 기술들을 우리 양봉가들도 연구를 하고 발전을 하고 뭐 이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이상은 좀 서툴지만은 제가 아는 정보를 소개해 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